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깐깐한 종자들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보시기에는 뭐 엄청 대단한 거 아닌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. 어, 흔치 않은 종자, 구하기 힘든 종자, 뭐 그런 것들. 그러면서도 뭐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거지만 그러면서도 작황이 좀 특이한 그런 종자들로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. 어, 가보겠습니다. 일 번은 명품 홍화 수사입니다. 어, 저도 수사를 몇 번 해봤는데요. 아니, 수사, 수사를 해봤다고요? 저 경찰 아닌데. 어떻게 시작하다 보니까 말장난이 됐는데 용서하시고요. 이렇게 우울한 시절에 한번 웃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요 홍화 수사를 여러 번 취급해 본 적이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. 어, 경찰서에서 수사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어, 재밌죠? 그냥 우습게 봐주세요. 어, 수사. 어, 그동안에 제가 취급했던 그 친구들보다는 자기 훨씬 더 좋아요. 키가 아주 크네요. 음. 그리고 이게 이 수사가, 어, 올 봄 그 꽃 전시에서 아주 좋은 꽃이 나와가지고 수사가 다시 한번 재조명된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가격도 좀 올랐어요. 음, 그렇지만 이제 경매장터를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리 비싸 하는 느낌이, 느낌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데, 자기 그런 것들하고는 전혀 틀린 친구예요. 음, 뿌리 괜찮을 것 같네요. 어, 요 수사, 어, 요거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번은 흔치 않은 만물상입니다. 만물상. 지금 이거는 편호처럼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것도 금계산반이에요. 그래서 아주 화려한 거는 대단해요. 어, 그런데 이제 금계산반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것으로서 어떤 건 거의 무지처럼 나오고 복륜으로 나오고, 어, 이건 또 호로 나오고 중투로 나오고 전면 산반으로 나오고는 그런 성질을 가진 친구죠. 음, 천상을 연상을 하면 딱 맞아요. 천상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, 이거는 그래도 이제 편으로 이렇게 요건 뭐 이렇게 잘 들었으니까 아마 머지않아 곧 중투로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아직은 등록은 안 됐고 가명 상태의 만물상. 어, 요거는 칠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삿갓봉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음, 여 청주에서는 수채 색설계의 대명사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저희 산채 같이 다니는 일행이 산채한 난이고요. 음, 산채한 지도 꽤 오래됐죠. 어, 그리고 당시에는 굉장한 고가로, 어, 많이 거래되고 했는데, 지금은 이 삿갓봉이 흔치 않아요. 삿갓봉 좀 구할 수 있나요? 하고 물어보면 저도 답변 못 드리거든요. 몇 분 가지고 계신 건 아는데, 어, 삿갓봉은 원체 뭐 수채 색설 치고서도 원체 대단한 난이라 가격도 꽤 되는데, 얼마 전까지만 해도 꽤 고가였었는데 이번에, 어, 이분께서 위탁하실 때 좀 착한 가격으로 위탁을 주셨네. 음, 그리고 아마 대조로 꽃을 달고 있는 게 가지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음, 어쨌든, 어, 요 삿갓봉 이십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서반, 은은한 듯 맑은 서반. 음, 이쁘죠? 음, 서반. 근데 요새 <laughs> 서반도 인기가 크게 있지는 않아요. 그죠? 음, 뭐, 여배품 정도까지는 못 가겠지만, 신화 나올 때 아주 이쁘게 맑게 잘 나오네요. 무슨 꽃이 필까요? 아, 이쁘다. 이렇게 선입견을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격도 뭐 높은 거 아니에요. 사 번 서반 칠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오 번은 호피반인데요. 신화의 호피반 잘 들었죠? 아, 선천성으로 잘 나오는 것 같네요. 구촉은, 구촉은 요 초상엽에 이렇게 있고, 근데 저 사진 한번 봐주실래요? 저 호피반에서 분주된 종자래요. 어떠셔요? 요렇게 보신 거하고 또 확 틀리시죠? 응. 진짜 명품 호피반입니다. 가격 무척 저렴하네요. 이 호피반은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태홍소입니다. 태홍소. 어, 올봄 함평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태홍소, 그 친구죠. 그래서 태홍소가 우리한테 다시 한번 각인이 됐죠. 가격도 조금은 올랐을 겁니다. 음. 근데 뭐 경매장터 같은 데서 보면 별의별 게 다 올라오고 그러는데, 이거는 전진촉으로 상작이고 아주 튼튼하고, 어, 요 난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저도 뭐 형편이 안 되다 보니까, 어, 요렇게 키우던 난 전진촉으로 잘 나온 그 친구들을 한 두 촉 정도 떼, 떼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키고, 뒤에 쫑대나 이런 건 제가 지금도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신화 받아서 다시 소개시켜드리고, 그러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죠. 근데 이제 요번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형편이 그래서 전인촉 위주로만 저는 팔다 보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눈에 들어오는 게 별로 없어요. 어, 반대로, 어, 쫑대나 그 뒤촉을 아주 저렴하게 드리고, 어, 전인촉을 가지고 버텼다. 그러면 지금 제 난다기가 훨씬 더 풍성하고 누가 한테도 내놔도 손색 없을 그런 난들이 꽤 많았었을 거예요.
아마 그런 난들 잘 저한테서 나간 난들이 어떤 거는 정말 잘 된 친구들도 있는데, 이 난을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렇다고 제가 후회는 안 해요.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거니고, 여러분들한테 가서 잘 자라고 명품으로 자리 잡으면 좋은 거죠. 그가 저한테 큰 보람이 되기도 해요. 이 난을 보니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경매장터나 간 데 가면 태홍소 싼 거 많죠. 저도 싼 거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그걸 키우는 거하고 이렇게 상작으로 키우는 거하고 내년에 후년에 가면 어마어마한 차이로 벌어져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, 어, 이런 상작을 기르시는 게 훨씬 더 좋고, 어, 난 재테크에도 훨씬 더 유리하다. 그렇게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. 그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태홍소 전진 두 촉 삼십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칠 번은 금맥입니다. 황두화 금맥. 처음에 등록 당시는 대단했었겠죠. 사진 봐도 정말 멋있죠. 근데 이 난은 입이 대단해요, 입이. 어, 그래서 이 금맥도 보면 경매장터 같은 데 보면은 가격이 천차만별이죠. 뭐. 만원 경매를 시작하는 것도 있던 것 같던데요. 근데 하여간 그런 부분은 좀 달리 봐야 될 것 같고요. 정상적인 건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어, 경매장터에도 좀 제대로 된 작은 꽤 고가로 거래되고 했던데요. 어, 하여간 어쨌든 황두화, 입 좋은 황두화, 찐녹에 배불뛰기에 제대로 다 갖췄죠. 어, 요 금맥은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에덴동산. 대륜 주구만데요. 은근히 이게 되게 인기 있더라고요. 어, 요즘엔 이제 꽃이 큰 게 대세니까, 어, 꽃이 커? 어, 커. 그러면 일단 합격입니다. 아마 에덴동산이 그래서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어, 이런 우람한 촉에서 신화 잘 받았죠. 뭐 상작이라고 보기는 상작으로 볼 수는 있죠. 근데 이제 아마 뒤쪽 좀 개념 그런 식으로 하니까 저렴하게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선광화. 제가 이거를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. 경매장터 같은 데 보면은, 어, 이 의뢰인께서 희망하시는 가격에, 아, 저걸 어떻게 설명을 드리지? 하고 고민을 했는데, 어, 사진을 하나 제가 찍어 왔어요. 음, 요 전진촉이지요. 어, 저 보셔요. 입장수가 여기는 늑장이죠. 근데 저쪽이 전진촉은 입장수가 일곱 장으로 잘 들어갔어요. 잘 발전했어요. 음, 저분이 뭐 엄청나게 대단하게 뭐 비배관리 대단하게 하고 하시는 분은 아니거든요.
뭐 오히려 거름을 좀 제가 보기에 좀 영향을 좀 적게 준다, 인색하게 준다 그런 느낌을 받는 배양법을 쓰시는 분인데요. 어, 이 선광화는 정말 대단하네요. 이 친구도 그렇게 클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요 선광화, 어, 요거는 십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십 번, 아, 애매한 복륜입니다. 어, 복륜하면 무조건 에이 복륜하고 안 쳐다보시죠? 근데 이거 좀 잘 좀 쳐다봐 주세요. 환엽성 복륜이고요. 잎도 좀 후육질이고요. 어, 피어 나올 때 꽤 이쁘대요. 그러니까 예사 복륜하고는 조금 틀려요. 에이, 그래봤자 복륜이죠. 뭐 그러고 싶으시죠? 어, 근데 이 친구는 좀 잘 이쁘게 좀 봐주세요. 어, 저도 솔직히 고민했어요. 이 복륜. 어, 좀 틀려요. 뭐가 틀려요? 어, 잎이 엄청 길고 쭉쭉 늘어지는 게 아니고 자체도 좋고 얼핏 보면은 뭐 조금 과장을 하면, 아주 심하게 과장을 한다면 신라 비슷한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입변 복륜이에요. 이쁘게 봐주시고요. 어, 요 입변 복륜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자, 어떠셨어요? 어, 뭐 대단하게 눈에 쏙 들어온 건 없으셨을지 몰라도 꼼꼼하게 뜯어보면, 어, 쉽지 않은, 구하기 쉽지 않은 그런 귀한 종자들도 있고요. 어, 하여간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찬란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